비비안입니다. 오랜만에 또 이렇게 제 이야기를 하게 되었네요. 감독 역할을 하면서 매니저라는 게 어떤 역할을 하는지를 좀 간접적으로 배우고 있습니다. 근데 보통 매니저보다 더 힘든 것 같아요, 개인적으로. 이게 영화라는 게 저는 이렇게까지 하나하나 디테일하고 세밀하게 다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을 안 했기 때문에 와, 정말 힘듭니다. 너무 쉽게 다가간 것 같아요. 뭐 물론 그렇게 쉬운 마음으로 다가간 건 아닌데 막상 해보니까 장난이 아닙니다. <laughs> 연기 지도에서부터 발음에다가 뭐라 해야 되지? 그 하나하나 동선까지 다 짜야 되고 이 친구의 그 손의 움직임, 말투, 눈빛 이런 걸 다 알려줘야 되니까 야, 이거는 그냥 회사 매니저보다 더하면 더했지 <laughs> 덜하진 않아요. <laughs> 제 생각에는 세상의 모든 감독은 모든 회사의 매니저 역할을 다 할 수 있을 거라고 <laughs> 생각을 합니다. 근데 정말 저는 여러 가지 직업을 통해서 여기 이 자리까지 온 것도 아니지만 취미라서 자리라고 말할 정도는 아니지만 여러 일을 경험하고 여러 사람들을 만나고 빙빙 돌아가지고 지금 이 자리에 있긴 하지만 저는 이게 더 훨씬 나은 것 같아요. 만약에 어렸을 때부터 감독을 하거나 만화 감독을 하면서 제가 좋아했던 일을 했다면 지치지 않았을까, 빨리 지겨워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잠깐 했습니다. 제가 원하던 꿈을 쉽게 이루지를 못했기 때문에 25년간, 뭐 25년간이 아니죠. 거의 30년 넘게 이렇게 계속 이 꿈에 대한 도전을 할 수 있지 않았나 싶네요. 그래서 이 동영상을 듣고 계시는 분들은 내가 지금 원하는 꿈을 이루지 못했다고 해서 쉽게 포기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. 왜냐하면 지금 겪고 있는 그 상황들 하나하나가 전부 재산이 된다는 거를 어느 순간 느끼실 거예요. 이게 정말 큽니다. 저는 그 20 몇 년 동안 써놨던 대본들이 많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딱 그 타이밍이 맞춰지니까 시너지 효과가 장난이 아니에요. 그러니까 움직이는 이게 행동력이 아마 다른 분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몇 배는 빠를 것 같다고 생각이 듭니다. 왜냐하면 머릿속에 이미 시뮬레이션으로 계속 돌아왔기 때문에 아, 내가 이걸 하면 이렇게 이렇게 해야지, 그 다음 절차는 이렇게 이렇게 해야지라는 게 계획이 다 세워져 있어요. 만약에 이런 계획성도 제가 회사를 다니지 않았더라면 체계적인 매뉴얼화를 만들어내지를 못했을 것 같고 저의 프로젝트에 참여하는 분들에 대한 성향이라든지 그런 것도 어느 정도 파악이 되거든요. 그래서 이 사람들을 어떤 식으로 대화를 이끌어내고 이런 사람들을 어떻게 제가 관리를 해야지 이 프로젝트에 좀 더 도움이 되는지를 대충은 머릿속에 인풋이 되어 있어요. 이런 거는 정말 제가 세상을 오래 살지 않았으면 몰랐던 경험인 것 같습니다. 많은 분들이 '아, 지금 나는 다른 친구들보다 늦다. 나는 왜 내가 원하는 꿈을 할 수가 없나.'라고 자책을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. 대신 그때가 오면 그 타이밍이랑 그 찬스를 잘 붙잡았으면 좋겠습니다. 그것만 제가 인생의 선배로서 말씀드리고 싶은 겁니다. 근데 정말 <laughs> 하시려면 정말 부지런하셔야 되고요. 남들보다 일을 더 많이 해야 되고 다른 분들을 이끌어야 되기 때문에 나 스스로가 그 롤 모델이 돼야 된다는 생각을 하시고 일을 하셔야 됩니다. 그거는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. 남들한테 일을 시키고 나는 조금 편하게 간다? 아우, 이런 생각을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. 그럼 다음에 또 다른 여정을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. 좋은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.